경제를 보다 쉽게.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새해가 밝았지만 아직 새 시대를 맞이하지 못한 여러분, KRB 경제연구소의 붕입니다. 엄동설한의 추운 길에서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 반란성 수면장애, 반란성 두통과 소화불량에 고통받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 얼마나 고생이 많으신지요. 힘이 든 나날이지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싸움은 반드시 시민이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입니다. 지칠 까닭이 없습니다. 국가 반란을 일으켜 시민들에게 큰 손해를 끼친 만큼 반란이 진압되고 나면 반란 세력에게 시민 모두가 피해 보상을 청구하여 금융치료도 병행해야 할 것입니다. 하루빨리 시민들의 일상으로의 복귀를 할 수 있는 날이 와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일월 육일 발표된 한국 외환보유액과 단기 환율 상황 그리고 단기 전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시청하시는 여러분께 여러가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새해가 밝았지만 한국의 경제 상황은 여전히 어둠 속에 가라앉아 있습니다. 한국의 경제가 망가지든 말든 경제, 시민, 민생 따위보다 자신의 안위, 자신의 재산, 자신의 출세가 더 중요한 자들이 경제수장이라고 앉아서 나 대통령 권한대행이며 경제부총리요, 나 한국은행장이요, 나 금융감독위원장이요, 나 금융위 위원장이요 하고 거들먹거리기나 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권한대행의 역할을 하라고 했더니 대통령 놀이나 하고 있는 것이 작금의 현실이라는 게 얼마나 개탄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한국의 경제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런 자들의 축출과 시스템 구축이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인적 리스크, 부패한 관료들을 요직에 앉혀두고 한국 경제가 살아나기를 바란다는 것은 모래가 밥이 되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반란 세력은 반시장, 반자본주의, 경제를 망치는 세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이십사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 말 기준의 외환보유액 발표가 있었습니다. 외환보유액에 대한 밑지식을 가지고 외환보유액 발표를 보시면 더 이해하기 쉬우므로 외환보유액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환보유액이란 무엇인가? 외환보유액은 중앙은행과 정부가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대외 외화 금융자산을 뜻하며 그 조건은 언제든 사용 가능해야 하고 유사시 현금화에 제약이 없는 신용도가 높은 자산으로 구성되어 있어야 합니다. 한국은행이나 정부가 보유한 자산이어야 하고 통화당국이 통제 가능한 자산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민간이 외화자산을 보유했다고 해서 그것이 외환보유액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외환 보유액의 계산 중 유가증권의 가치평가는 나라마다 다른데요. 한국은 취득 원가를 기준으로 계산하는 반면 홍콩 등 다른 국가들은 시장 가격을 반영하여 계산합니다. 시장 가격을 기준으로 평가하는 국가의 수가 더 많아서 주요국의 외환 보유액 순위는 참고적으로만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외환 보유액의 구성입니다. 외환 보유액은 크게 다섯 가지 항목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유가증권, 예치금, 특별인출권, 아이엠에프 포지션, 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환보유액의 구성 중 첫 번째 유가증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가증권은 대부분 달러 채권의 형태로 보유하고 있으며 일부는 주식 보유자산입니다. 유가증권은 당장 빠르게 현금화할 수는 없는 자산으로서 신속한 대응을 요구하는 사안에 대처하기는 무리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미국 재무부 채권과 자산유동화증권인 엠비에스로 구성되고 전 세계 주요국의 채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엠비에스라는 것은 자산유동화증권이라고도 하고 모기지 담보증권이라고도 합니다. 비슷한 말로 모기지 저당증권이라고도 합니다. 다음은 외환보유액의 구성 두 번째 예치금입니다. 예치금은 예금 형태로 중앙은행이 보유한 현금성 자산으로 외화자금의 일시적이고 신속한 수요에 대처하기 위해 보유하는 것입니다. 현금성 자산은 매각 시 거래 수수료 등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미 달러화로 보유합니다. 예치금은 바로바로 신속한 대응을 할 수 있는 현금성 자산이므로 되도록 비중을 십 퍼센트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것이 좋다고 보는 것이 제 개인적인 시각입니다. 다음은 외환보유액의 구성 세 번째 에스디알입니다. 에스디알은 특별인출권이라는 뜻으로 국제통화기금 International Monetary Fund Special Drawing Rights의 줄임말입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가맹국의 경제, 금융위기 등이 발생했을 때 아이엠에프로부터 별도의 담보를 제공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의 외화를 인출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국제통화기금이 오 년마다 정하는 표준 바스켓 방식에 의해 결정됩니다. 표준 바스켓 방식이라는 것은 미국, 유로, 영국, 중국, 일본 등 국가의 통화 가치를 가중 평균을 내서 새로운 가치의 단위를 만드는 것입니다. 바스켓, 결국 바구니라고 생각하시고 주요국의 통화를 바구니에 넣어서 섞은 다음에 평균을 내었다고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 백구십 개국 에스디알 총 규모는 육천오백억 달러로 우리 돈 칠백육십이조 원의 규모입니다. 에스디알 바스켓에 포함된 다섯 개국의 통화는 미국의 달러, 유럽연합의 유로, 영국의 파운드, 중국의 위안, 일본의 엔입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 아이엠에프로부터 일 점 팔 퍼센트의 지분 팔십이억 에스디알, 약 백십칠억 달러를 배분받았습니다. 다음은 외환보유액의 구성 네 번째 아이엠에프 포지션입니다. 아이엠에프 포지션은 한국이 아이엠에프에 출자, 즉 자본금을 내서 투자하고 그 대가로 언제든지 아이엠에프로부터 아무 조건 없이 인출할 수 있는 자금의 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한국이 투자한 금액의 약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실제로 한국은행이 가지고 있는 금액이 아니고 아이엠에프에서 언제든지 인출할 수 있는 금액으로 외환보유액의 자산으로 표시가 됩니다.
마지막 외환보유액의 구성 다섯 번째는 금입니다. 실물 금으로 한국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금 비중은 외환보유액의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이고 무게로는 백사 점 사 톤입니다. 한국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금 실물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영국 영란은행에 골드바 형태로 팔천삼백팔십 개를 보관하고 있으며 과거에는 국내와 뉴욕 연준, 유비에스 등에 보관했었지만 지정학적 리스크와 런던이 세계 최대 금시장이기에 금의 유동성을 고려하여 금 대여를 통한 수익 창출 목적으로 일원화하게 된 것입니다. 금을 보관하려면 보관 비용이 발생하지 않을까 걱정하게 되는데 금 대여를 통한 수익이 보관 비용보다 많이 발생하게 되므로 보관 비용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은행은 이천십일 년에 사십 톤, 이천십이 년에 삼십 톤, 이천십삼 년에 이십 톤의 금을 사들인 후 추가 매입을 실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새벽 여섯 시에 한국 외환보유액 발표가 있었습니다. 반란숙의 윤석열 정권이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외환보유액은 사천사백칠십칠 점 일억 달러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 기준 외환보유액은 사천백오십육억 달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말 대비 삼백이십일 점 일억 달러가 감소한 것이며 이천이십사 년 일월 말 대비로는 일 점 육억 달러가 감소한 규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발표된 외환보유액 추이를 보시겠습니다. 십이월 말 기준 외환보유액은 유가증권이 삼천육백육십육 점 칠억 달러, 예치금이 이백오십이 점 이억 달러, 특별인출권이 백사십칠 점 일억 달러, 아이엠에프 포지션이 사십이억 달러, 금 사십칠 점 구억 달러로 총 사천백오십육억 달러입니다. 십일월 말 외환보유액 사천백오십삼 점 구억 달러 대비 이 점 일억 달러가 증가하였습니다. 유가증권이 오십칠 점 이억 달러가 감소하였고 예치금이 육십 점 구억 달러가 증가하였습니다. 미 달러화 지수가 상승하고 기타 외화자산의 환산액이 감소하였고 외환시장 변동성 완화 조치에도 분기말 효과로 금융기관 외화 예수금이 증가하면서 달러화 강세와 환산액 감소를 상쇄시킨 것입니다. 달러화 지수가 상승했다는 것은 달러 강세가 나타났다는 뜻과 같습니다. 통상 달러화 지수가 상승하면 기타 외화 자산의 환산액이 감소하여 외환 보유액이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반대로 달러화 지수가 하락하면 기타 외화 자산의 환산액이 증가하여 외환 보유액은 증가하게 됩니다. 지금 달러 강세가 매우 강하게 나타나고 있으므로 외환 보유액은 줄어드는 것이 당연하나 금융기관 외화 예수금이 증가하여 감소분을 채우고도 이 점 일억 달러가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분기말 효과라는 것은 분기말에 특정 지표가 상승 혹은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분기말이 되면 은행 등 금융기관들은 평소에 주식, 채권 등 시장에서 쓰던 달러를 현금화하여 한국은행 계좌에 입금합니다. 이는 분기말에 작성되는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의 보고서에 자기자본 비율이 높게 기록되도록 하여 건전성 지표를 개선하기 위한 것입니다. 한국은행 계좌에 예치된 달러는 안전자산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분기말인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에 외화 예수금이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분기말 효과라고 합니다. 특히 연말에는 다른 분기보다 외화 예수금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번 십이월에는 육십억 구천만 달러가 늘어났는데 이는 분기말 효과도 있었지만 달러화 강세의 영향도 컸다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예로 연체율은 분기말이나 연말에 하락하게 되는 분기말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는 분기말에 대규모로 부실채권 상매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외환시장 변동성 완화 조치를 위해 많은 외환보유액이 쓰였고 실제로 유가증권이 오십칠억 이천만 달러가 감소하였으나 분기말 효과로 금융기관 외화 예수금이 육십억 구천만 달러가 증가하여 외환보유액이 이 점 일억 달러가 증가한 것입니다. 따라서 엄밀히 말하면 외환보유액, 특히 예치금이 증가하여 가용할 유동성이 늘어났다고 좋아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분기말 효과는 일월이면 사라져서 외환보유액 감소의 주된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외환보유액은 여전히 세계 구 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십 위였던 싱가포르를 제치고 독일이 삼천팔백육십삼억 달러로 십 위가 되었습니다. 일월에도 변함없이 달러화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 분기말 효과가 사라지게 되므로 일월에는 외환보유액이 줄어들 것입니다. 한국의 외환보유액은 오 년 만에 최소 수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천육백억 달러 수준에서 사천백억 달러 수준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유로, 파운드, 엔화, 호주 달러화 등의 약세로 달러화 지수가 큰 폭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증권과 예치금을 묶어서 통상 외환이라고 부르고 예치금 같은 경우 글로벌 상업은행의 일 일짜리 예금 형태로 보유하고 있는 현금성 자산입니다. 예치금을 무작정 많이 보유한다는 것은 현실성이 떨어지는 것이지만 어떤 상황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는 만큼은 보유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외환보유액 변화입니다. 설명해 드린 대로 큰 틀에서 달러화 지수의 변화에 따라 외환보유액이 변동되고 있으나 전체적인 추세는 외환보유액이 축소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외환보유액 사천억 달러대가 무너지지는 않아 심리적인 마지노선은 지켰으나 이천이십오 년에 원화 가치의 하락이 매우 심각한 상황에서 외환시장 변동성 완화 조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 심리적 마지노선이 무너질 수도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의 외환보유액 변화 그래프를 보면 뚜렷한 추세적 감소가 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러화 지수가 백십일 점 오삼을 기록하며 큰 폭의 감소가 발생하였고 반란 수괴 정권 이후 삼백이십억 달러가 넘는 외환보유액이 증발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경고해왔던 것처럼 달러화 지수와 환율이 안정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고 한 것이 현실이 되었고 특히 달러화 지수는 백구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위기를 잘 극복하기 위해 만반의 대비를 위한 외환보유액 확보에 총력을 기울여야 하고 현명한 운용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십오 년 현재까지 달러 인덱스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그의 정책에 대한 우려로 달러 강세가 시작되어 지속되는 중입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한 눈에 크게 띄는 부분 중 첫 번째는 지난 십이월 십팔일 에프오엠씨 정책금리 결정 때 이천이십오 년 금리 인하 기대가 무너지면서 달러 인덱스가 크게 상승한 모습이고, 두 번째는 유로존의 경제 상황이 예상보다 더 안 좋게 나타나면서 유로화의 약세, 파운드화의 약세가 나타났으며 앞으로 유로존과 영국의 경제 상황에 비관론이 대두되면서 달러화 강세가 나타난 모습입니다. 트럼프 재집권 시대에 인플레이션 재발이 예상되면서 금리 인하 속도는 늦춰지고 만약 생각보다 더 큰 인플레이션 수치가 나타난다면 금리가 인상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에 강한 달러화 지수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달러 인덱스 변화 기간과 같은 기간 원달러 환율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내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 원대를 유지하다가 십이월 이일 천사백삼 점 구육 원으로 천사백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국가 반란 사태가 일어난 십이월 삼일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사십이 원까지 치솟으며 급격한 원화 가치 하락을 나타냈었습니다. 국가 반란 사태는 원화 가치의 하락 속도를 높여 반란 수괴 체포를 하지 못하고 있는 현재 천사백육십일 점 팔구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환율의 하락은 국민연금이 헤지로 다량의 달러를 판매한 것에 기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원달러 환율 상승 압력이 크기 때문에 추세 상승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일월 금융통화위원회는 통화정책방향회의에서 한국의 기준금리를 인하하려고 계획하고 있을 것입니다. 금리를 인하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원달러 환율이 다소 낮은 생태계가 조성되어야 부담이 적을 것이고, 이를 위해 외환시장 변동성 완화 조치에 얼마나 많은 자금이 소요되고 있을지 걱정입니다. 이 상황에서 기준금리를 또 인하하게 되면 원화는 더 큰 가치 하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나라의 경제를 정상 궤도로 되돌리고 원화 가치 상승은 물론 자산시장, 민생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반란을 진압하고 남은 반란 세력을 소탕하여 안정된 국정 운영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복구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는 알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그만큼 반란 세력이 벌여놓은 일은 위중하고 국가의 존재, 사회, 경제를 한순간에 쓰레기통에 처박은 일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까지 미 국채 십 년물과 한국 국고채 십 년, 삼 년물의 스프레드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한눈에 알 수 있듯이 스프레드는 계속해서 확대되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시장금리인 삼 년물과의 비교를 보면 십 년물보다 더 큰 스프레드 확대를 볼 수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상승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고 기준금리를 아무리 내려도 시장금리 또한 상승 압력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달러 대비 다른 국가의 통화 또한 각국의 금리 인하로 약세인 상황이지만 원화의 가치 하락이 다른 통화보다 더 큰 상황인 것입니다.
최근 원화의 가치는 국내 상황에 따라 각국 다통화 대비 가치 하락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변화의 가장 큰 원인은 신속하게 반란이 진압되지 않고 지연되는 상황이 연출되는 영향이 가장 크고 부차적으로는 달러 강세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인위적인 외환시장의 개입으로 일시적 환율을 낮출 수 있다 하더라도 상승 압력이 사라지지 않는 한 원달러 환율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준금리를 또다시 낮추게 된다면 원화 가치는 더 큰 하락 압력을 받게 되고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인한 시민 고통이 가중될 것입니다. 반란 수괴 정권이 임명한 자들이 한국 경제를 돌이킬 수 없는 지경으로 만들기 전에 시급히 정상화해야만 합니다. 외환 보유액 중 예치금 등을 충분하게 보유하지 않아 국가 대응 능력이 떨어진다고 판단되면 국제 투기 자본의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의 국가 반란 상황에 대한 수습이 지연되고 그동안 경제를 망쳐온 대행 정부의 능력은 재평가할 필요도 없이 증명된 것이며 오히려 반란 수괴의 체포를 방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여하지 않고 방관한다는 태도를 보이고 있으나 실제로는 경호처에 병력을 증강하라고 지시하였음이 밝혀졌습니다. 이런 정부가 한국 경제는 물론이고 원화가치 안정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은 외국인들도 모두 다 아는 사실이라고 하겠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여있는 한국 경제가 기사회생의 기회라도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오로지 지금 반란 수괴를 체포하고 반란에 관여했던 자들과 반란 진압을 방해한 자들을 모두 체포하는 반란 진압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반란 진압에 성공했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갑자기 경제가 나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정상화할 기회를 얻게 되는 것과 정상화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게 되는 것은 출발선 자체가 다른 것입니다. 한국 경제, 사회, 나아가 국가 자체를 정상화할 수 있는 가장 적확하고 유일한 방법은 반란 수괴를 체포하고 반란 잔당을 척결하는 일입니다. 그 외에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외환 보유액 현황을 살펴보고 현재 환율과 단기 전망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시청해 주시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셔서 영상을 많은 분이 함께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KRB경제연구소의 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